안녕하세요. 초의 불꽃입니다. 지금도 가족이나 친구 중에 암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암 환자가 너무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우리나라 기대 수명인 82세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35%, 국민 10명 중 3명 이상은 암으로 고통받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한국인 남녀 사망 원인 1위 역시 암입니다. 암 발생은 10에서 20% 정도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 때문에 암이 발생할 수 있으며 유전자 변이 요인의 노출, DNA 구조 변형, 면역 기능이 한계에 도달했을 경우 암세포의 분열과 증식이 커지면 면역 기능에 의해 파괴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넘기 때문에 암세포를 제거하지 못해 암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몸 곳곳에는 질병을 경고하는 조기 경고 시스템이 있습니다. 당신의 몸에 이상이 발생했으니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오라는 것인데 우리는 대개 그런 신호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소한 증상을 무시하면 큰 화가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하지만 말기에 발견하면 사실상 치료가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 암이 생기면 나타나는 증상.
암을 알리는 공통신호로 식욕부진, 소화불량과 체중 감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어느 특정 암을 알리는 신호가 아니므로 대부분 어떤 조치도 없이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암이라는 조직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합니다. 암은 점점 진행할수록 몸에 여러 증상이 생기는데 그중 식욕감퇴, 피로감이 생깁니다. 암이 성장하면서 에너지를 빼앗아가고 동시에 식욕감퇴, 피로감이 겹치면 먹는 양은 줄어드는 반면 몸속 에너지는 암에게 빼앗김으로 체중 감소가 생기게 되며 소화기능이 떨어지면서 식욕부진으로 이어지고 의도치 않은 체중 감소가 나타나게 됩니다. 췌장암과 위암, 폐암, 식도암 등의 암에 걸렸을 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체중 감소이며 미국 암협회는 이유도 모르게 4.5kg 정도 혹은 그 이상의 체중 감소가 있다면 암의 첫 징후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병증이 깊어지면서 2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빈혈과 통증, 혈변이 동반됩니다. 두 번째는 많은 암에서 빈혈 증상이 동반됩니다. 빈혈이 동반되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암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자궁출혈, 직장출혈, 대장출혈, 비뇨기출혈 등 다양한 출혈이 생기기 때문이며 또 다른 하나는 암 진단 후 치료 과정에서 항암제의 부작용 등으로 극심한 빈혈 증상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두가 어지러운 것은 공통된 증상이며 특히 우리는 앞의 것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소변이나 대변 혹은 가래에 피가 보이는 경우는 그 원인을 철저히 파악할 필요가 있고 그 이후 적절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잦은 기침 또는 쉰 목소리입니다. 목의 통증이 오래가는 경우 후두암 등의 암 질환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설문자의 78%가 목 통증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넘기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기관지염이나 감기처럼 가벼운 질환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도 낫지 않는다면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오랜 기침은 폐암이나 후두암, 갑상선암, 림프종의 가장 흔한 증상이기 때문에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며 목을 지나치게 많이 쓰다 보면 쉰 목소리가 덜어 나올 수 있으나 이것이 낫지 않고 계속된다면 후두염에서 후두암으로 진행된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갑상선암도 경우에 따라서는 쉰 목소리가 동반될 수 있으며 유사한 증상으로 음식물을 삼키는 것이 어려운 점 등이 있습니다. 또한 방치하게 되면 증상이 심해지면서 목과 귀의 통증과 호흡곤란으로 이어지는 암말기적 증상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변비를 비롯한 배변 습관 변화입니다. 대장암 환자의 18%는 배변 시기나 대변의 양, 크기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식습관은 항상 같은데 어느 날부터 변비가 생겼다거나 변이 가늘어지는 등의 변화가 나타나고 지속된다면 대장 건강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대장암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방의 불완전한 소화로 인해 지방변이며 색깔은 회색일 때 췌장암으로 가는 길목일 수도 있음 또한 상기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덩어리 또는 혹이 만져집니다. 영국 런던 대학 논문에 따르면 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7.5%가 몸 안에 원인 불명의 덩어리가 있음을 감지했지만 이 가운데 67%가 의사에게 문의하지 않았고 77%의 사람들은 심각한 질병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유방암에 걸릴 경우 가슴에 덩어리나 혹이 만져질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않아야 합니다. 다른 부위 역시 전에 없던 혹이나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병원에 가 정밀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특정 부위의 출혈 증상입니다. 기침을 할 때 피가 섞여 나오면 폐암을 의심해 볼 수 있으며 대변에 묻은 피는 결장암 또는 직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원인을 알 수 없는 질 출혈이 발생했다면 자궁암이나 자궁내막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유두에서 피가 새어 나올 경우에는 유방암을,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올 경우에는 방광암이나 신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출혈은 암의 전 단계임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으므로 바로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소변 습관 변화 및 방광 이상입니다. 흔히 소변 습관이 바뀌었거나 방광에 이상이 생길 경우 요로 감염이라고 생각하고 넘기는 경우가 있는데 증상이 오래간다면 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평소보다 소변을 자주 본다거나 방광에 통증이 있다면 신장암이나 방광암, 전립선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는 음식물을 삼키기 어려워집니다. 해당 증상은 위암이나 식도암 또는 신경이나 면역 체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음식물을 삼킬 때 강한 통증이 느껴지거나 이물감이 느껴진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원인을 알아내야 합니다. 금방 낫겠지라는 생각으로 두었다가는 병을 키우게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전신권태감입니다. 대개의 암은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특히 간암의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항상 몸이 나른해지는 권태감이 있거나 밥맛이 없고 몸무게가 줄어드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증상은 사소한 것일 수도 있으나 경우에 따라서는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간암이 깊게 진행돼 말기 상태가 되면 빈혈과 황달 통증이 동반되며 이때는 손쓸 수 없는 경우가 많으므로 사소한 증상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열 번째는 염증은 암의 신호입니다. 위염, 간염, 폐렴 등 뒤에 염자가 들어간 질병은 모두 염증에 기초합니다. 우리들의 생활 습관이 거의 모든 기관에 염증을 유발하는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식, 화학물질, 약물 과용, 비만, 설탕, 정제염, 첨가물 등 주위를 에워싸고 있는 환경이 염증을 촉발하며 이런 염증이 각종 암과 인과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속속 밝혀지고 있으므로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의 나는 과거 하루하루의 뇌가 모여 만들어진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비만하거나 만성염증이 있는 상태가 지속된다면 암의 발생 위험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암 환자의 생존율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은 늦게 발견하는 것입니다. 암은 자라는 부위에 따라 다양한 증상을 보이는데 증상이 생겨 병원을 찾으면 이미 암이 많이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몸에 이상이 없더라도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 암을 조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위암은 짠 음식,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흡연 가족력 등이 원인입니다. 본인의 희망에 따라 위장 조영 검사와 위내시경 검사 중 한 가지를 선택하며 위장 조영 검사 결과 위암이 의심되면 위내시경 검사를 합니다. 다만 75세부터 84세까지의 성인은 검진 효과에 대해 의사와 먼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암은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와 알코올이 원인입니다. 40세 이상의 B형 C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이거나 나이와 상관없이 간경화증을 진단받은 사람은 6개월에 한 번씩 간암 검진을 받는 것이 좋으며 간 초음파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함께 받는 게 좋습니다. 대장암은 비만, 알코올, 가공육 흡연 등이 원인입니다. 45에서 80세 성인은 분변 잠혈 검사를 받는 게 좋으며 양성 판정이 나오면 대장 내시경 검사, 대장 이중 조영 검사 중 하나를 선택해 실시할 수 있습니다. 폐암은 90%가 흡연 때문에 발생하며 간접흡연, 대기오염, 유독성 물질 등이 원인입니다. 40세 이상의 흡연자라면 1년에 한 번씩 저선량 흉부CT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유방암은 비만과 가족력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40에서 69세 여성이나 유방암 가족력이 있는 여성은 2년에 한 번씩 유방 촬영술로 검사받는 게 좋습니다. 췌장암은 가족력이 있거나 70세 이상, 장기흡연자, 만성 췌장염 병력이 있는 췌장암 고위험군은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인 복부 CT 검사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또 췌장암 발병 원인 중 3분의 1은 흡연으로 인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건강을 생각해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